우리가 빛이 빛 때문에 잘 안 보여.
응?
돌아서 돌아 돌아.
예?
아니 나를 돌아야지. 내가 보이게 돌아야지. 그래.
그 먹는 거 입도 좀 잘 손하고 자세야. 잘 먹지.
됐어.
지금 찡이가 김을 먹고 있습니다. 어제는 아삭이 고추도 먹었는데요. 정말 찡이 식성 대단합니다.
안 넘어가나 봐.
상상을 초월하게 사람이 먹는 건 거의 다 먹는 것 같아요.
안 넘어가나 봐.
어?
안 넘어가나 봐.
안 넘어가나? 입이 붙을 수도 있다 그래.
그러니까 붙어가지고 계속 팍팍 물고 있어. 입만.
아, 그래?
어.
물 먹을 때.
그러니까.
뺐자. 어쩌고. 손에 얼마나 남았어?
제법 많이 남아. 안 넘어가나 봐.
안 넘어가.
계속 씹고만 있어.
지금 물 먹어야 돼. 내 목이 메일 텐데요. 우리도 몇 입에 김을 먹으면 입천장에 김이 붙지 않습니까? 그럴 텐데 어쨌든 잘 먹고 있습니다. 맛있나 봅니다. 대단한 찡이죠? 대단합니다.